볼게. 12명의 회원이 12명의 동아리에서 한 명의 대표를 선발하려고 한다. 4명이 후보로 나와 있고 후보자를 포함한 12명의 회원이 서로 다른 2명에게 투표를 한다는 건 결국에 표의 수는 24장이 있어. 맞지? 한 사람이 2명한테 투표를 하는 거니까. 근데 지금 봐봐. 4명의 후보를 A 후보, B 후보, C 후보, D 후보라고 했을 때 얘들을 더하면 표가 24표가 나와야 되거든. 24표가 나오는데 그러면 그냥 내가 여기서 A, B, C, D 해서 그러면 4개의 주머니에 똑같은 표, 무기명이니까 무기명 투표니까 똑같은 표를 집어넣는다고 하면 24 돼서 27C 24, 그지? 그럼 27C 3을 하면 답이 없어. 이거 왜 답이 없냐면은 자, 여기서 봐봐. 12명의 회원이 서로 다른 2명한테 한다는 거는 A가 받을 수 있는 최대 표는 12장까지밖에 못 받거든. 근데 이걸 그냥 중복조합 해버리면 얘가 13개고 뭐 여기 나머지가 11개 되는 거 다 더해서 얘가 14개고 나머지가 10개 되는 거 이런 거 다 포함이 돼버린단 말이야. 근데 얘가 최대 12표까지 밖에 못 받거든. A든 B든 C든 D든. 그러면 만약에 A가 이제 13표를 받으면 불가능한 거지. 이런 경우들은. 그러면 A라는 표랑 B라는 표랑 C라는 표, D라는 표를 더해서 원래 24표가 돼야 되는데 A가 이미 13표를 줘버렸어. 여기다가 13표를 이미 투표를 해버려. 그냥 불가능한 걸 뺄 거거든. 그러면 13표를 줘버리면 여기 표가 몇 개 남아 이제? 11개 남겠지, 맞지? 그러면 만약에 0개, 11개, 0개, 0개라고 해도 13표기 때문에 이런 건 불가능한 경우 중에 하나가 돼버려. 그러면 13표를 줘버리면 남아있는 사람이 4명이 11개의 표를 가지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거는 A가 13표를 받는 경우가 이거라면 B가 13표 받는 것도 이거, C가 13표 이상 받는 것도 이고, D가 13표 이상 받는 것도 이런 경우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일단 요걸로 쓸게. 4H24에서 뭘 빼줘야 되냐면 4H11에 곱하기 4를 빼줘야 돼. 그러니까 이겨 4는 뭐냐면 A가 13표 이상 받거나 B가 13표 이상 받거나 C가 13표 이상 받는 그런 경우들. 그지? 그 다음에 4H11은 그러니까 이게 13표 이상 받는 그거의 중복 조합수지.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해줘야 되나? 이거 계산 안 할랜다.